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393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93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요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오늘 말씀 출애굽기 16장 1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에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오늘 목요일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를 온전히 붙들어 주셔서 은혜 가운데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 하나하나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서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이 반복적으로 주어지고 일상화가 되어지면 거기에는 당연한 것이 되고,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 그것들이 채워지지 않게 되면 이미 주신 것에 대한 감사보다 없는 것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우리의 삶을 끌어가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될 때 우리 신앙 안에 가슴 속에 벅찬 감격이 사라지고, 그리고 우리의 일상이 몸이 건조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결혼 생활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처음 결혼할 때 서로에 대한 사랑이 뜨거운데, 물론 그것이 호르몬 작용이기도 하지만 함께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서로 함께 사는 것이 일상화가 되고 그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지면 서로에 대한 존재에 대한 처음의 감격, 알아감에 대한 즐거움, 기쁨, 이러한 것들은 지나쳐고 그저 함께 지나가는 것에 대해서 때로는 원망이, 때로는 불편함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 부분들을 끊임없이 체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처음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정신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계속해서 알도록 훈련시켜 나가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나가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으로 다가갑니다. 받은 것에 대해 그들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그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가기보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금 당장 허락하여 주지 않는 것에 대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출애굽 1세대들이 그들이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놀라운 이적들을 눈으로 목도했습니다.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은혜가 곧 광야 생활을 들어가자마자 이내 그들 마음속에 감사에서 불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훈련시켜 나가십니까? 오늘 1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 중심 가운데 가지고 있던 연약함의 모습을 하나님은 직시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쳐나가시는데 억지로 고쳐나가시기보다는 사랑으로, 은혜로 고쳐나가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녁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목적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먹이시고 그들에게 채워주시는 것, 그들의 불평과 불만, 내 그 원인을 제거해 주시는 것은 단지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섬길, 그리고 그들이 앞으로 믿고 신뢰하게 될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각인시켜 주기 위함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많은 기도 제목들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이 응답받았을 때 기뻐합니다. 기도 제목이 응답받지 못하고 지체될 때 우리는 인내하며 기다립니다. 우리 안에 기뻐해야 될 것은 기도 제목이 응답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구하는 것들이 들어주신다 라고 하는 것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때로는 우리의 원망과 때로는 우리의 답답함의 신음소리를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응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인해 우리 안에 주님을 높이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했을까요? 원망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애굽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었는데 광야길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굶주려 고통에만 살도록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실 것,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뢰하지 못하였기에 그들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의 마음들이 말로써 튀어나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가도록 그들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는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보다 우리 자신의 문제 해결에만 집중하게 되면 우리의 신앙이 왜곡되게 됩니다. 그래서 소위 말해서 기복주의 신앙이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의 문제 해결에만 집중하게 되면 하나님보다 우리 자신이 우리 신앙생활, 우리 삶의 중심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기보다는 왜곡된 신앙, 때로는 자기중심적인 신앙, 때로는 하나님 대신 자기 자신이 삶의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게 되는 잘못된 모습으로 빠져들 수 있기에 하나님은 이것을 계속해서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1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는데 이 만나의 뜻은 무엇이냐? 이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뜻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이것이 히브리어로 만나가 된 것입니다. 그들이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본 적이 없는 것, 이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것입니다. 14절에 보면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고 서리 같은 것, 한 번도 그들이 보지 못한 것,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먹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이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루하루 날마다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 나에게 주신 생명, 나에게 주신 건강, 그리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삶의 자리자리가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것인가? 도대체 내가 하나님의 은혜 받을 자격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가? 이것을 우리가 자각할 때 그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속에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마음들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주실 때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그 조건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 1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만나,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리셨는데 한 사람당 한 오멜씩 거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일 먹을 것을 미리 거두는 것도 아니고 당일 먹을 것을 당일 거두게 하십니다. 그리고 많이 거둔 자도 없고 적게 거둔 자도 없고 누구나가 그 남음이 없이 그 받은 것을, 그 거둔 것을 하루 안에 다 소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미래의 안정을 생각하기 위해서 쌓아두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여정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만나를 통해서 그들이 훈련받는 가장 중요한 것은 당장 먹을 것이 없어 하나님 앞에 원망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거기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걸어가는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우리 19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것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다 먹고 또 다음날 새로운 만나를 그들이 거두러 나가야 되는데 20절에 보면 모세의 말씀에 모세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이겠습니까? 바로 오늘 우리들의 문제가 아닙니까? 우리가 주기도문을 할 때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일용할 양식보다는 하나님, 제가 앞으로 여러 가지 삶에 있어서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을 채워주십시오. 당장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내게 입히시는 하나님의 긍휼, 그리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지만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일용할 양식보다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주었던 내일 먹을 것, 내일 필요한 것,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생각하는 마음이 여전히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합니다. 다르게 하면, 다른 말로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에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일용할 양식, 일용할 은혜 이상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많은 것들을 가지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도 했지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하루하루에 주어진 은혜, 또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루하루를 걸어갈 때 우리의 인생에 기적과 같은 은혜를 맛볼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하루의 삶이 무무에 건조하는 이유는 오늘 우리가 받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몸이 갑자기 아프다든가 사고가 난다든가 때로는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거나 사람들이 주어진 것이 무너지고 때로는 어려움이 생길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누렸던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를 그때 가서 깨닫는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하루하루의 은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주님의 사랑, 여기에 대해서 감격하며 신실하게 걸어가는 우리 온 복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답답함 속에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이 터쳐나오는 그 순간에서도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온 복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전 삶이 주님 앞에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신실하신 주님의 손을 붙들고 걸어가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였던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을 뛰어넘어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신 주의 은혜를 기억케 하여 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들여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 삶에 적용하고 실천함으로 삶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온전히 잡아주시고 그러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의 신앙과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늘 새로워지게 하여 주셔서 모든 것 안에 감사함으로 때로 주님께서 우리의 상황에 주신 것들로 인해 우리 안에 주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